네, 그 다음 녹색 타일과 회색 타일을 다 만들었으니 여기에 좌표값을 한번 받아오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보드를 먼저 다 띄우기는 다 띄웠고 이 좌표값을 받아와야 하는데 이 좌표값을 받아오는 거는 이제 그 이벤트를 처리하는 부분에서 받아올 수 있습니다. 케이스로 namespace에서 namespace에서 이벤트를 한번 찾아볼게요. 이벤트는 마우스 이벤트인데 마우스 마우스 button pressed를 활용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. 여기 보시면 mouse pressed 버튼의 상황에서 이벤트를 또 추가로 찾아볼게요. 왼쪽, 가운데, 오른쪽 이런 식으로 있겠죠? 이벤트 마우스 버튼 안에 버튼 이 namespace 에프에프에 있는 마우스의 left다. 그러니까 왼쪽 마우스다 라고 하면 이제 뭐 작동을 뭔가 여기다가 넣어야겠죠? 그리고 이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오른쪽이다. 이런 식으로 동작을 추가할 수 있겠죠? 그리고 간단히 일단 먼저 좌표를 좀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좌표를 받아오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어, 여기에다가 left 버튼을 눌렀을 때 어, 마우스 점 아니라 여기에 음, 이벤트 점 마우스 버튼 중에 마우스 버튼에 좌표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거를 간단히 일단 cout을 해볼까요? 또 using name sstd namespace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좌표의 위치 값을 받아오게 됩니다. 이렇게 해당 위치에 대해서 네, 지금 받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엑스, 와이가 아니라 엑스엑스여서 똑같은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 거죠.
그래서 추가를 하면 XY 좌표에 대한 값을 받아올 수 있게 됩니다. 이게 숫자가 이렇게 뜨다 보면 이제 환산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저는 생각하기 좀 편하게 이거를 삼십이로 나눠서 좌표값을 좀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 이렇게 삼십이 픽셀 사이즈로 나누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? 몇 번째 좌표인지 타일의 위치를 알 수 있게 되겠죠. 보시면 이게 두 번째 열에 첫 번째 열에 두 번째 거다 라는 건데, 이게 지금 여기는 배열이 영부터 시작하니까 이렇게 나오겠죠. X축으로 두 번째 두 칸 이동하고 한 칸 이동하면 나오는 좌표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좌표값을 받아오는 것까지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지유아이적으로 전체적으로 어차피 구성은 이렇게까지만 하면 일단 기본적인 작동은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실제로 적용을 해서 이렇게 그 데이터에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겠죠.